예, 이렇게 오늘 또 수요일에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백성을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저희 아시는 것처럼 우리 이 수요일 날 말씀은요, 돌아오는 주일에 초등부 유치부 아이들이 이 말씀을 동일하게 설교를 듣습니다. 물론 이제 아이들에 맞춰서 설교를 하겠죠. 그래서 아이들과 같이 말씀으로 대화하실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드리는 거죠. 대화를 하셔야겠죠. 뭐, 야, 너 이런 설교 우리 들었지 하면서 같이 대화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아이들이 할 말이 많을 거예요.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참 정신없이 살아갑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빠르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뭐 몇 번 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너무 바빠서 어떤 날은 화장실을 못 갈 때도 많아요. 깜빡하는, <laughs> 이렇게 막 일하다 보면 아, 화장실 가야겠다 하고 깜빡해요. 그리고 막 집에서 부랴부랴 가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얼마나 바쁜지 다들 그러시죠. 바쁘시죠. 네, 바쁜 중에도 이렇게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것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어떤 한 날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일곱째 달 십 일, 즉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 불리는 대속죄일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날입니다. 죄를 기억하고 또 죄를 속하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날이죠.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이 대속죄일을 지내고 있고요. 올해는 시월 이일, 삼일이 대속죄일입니다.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이 양일간 이십오 시간 동안 금식을 해요. 대속죄일 날. 이제 죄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대속죄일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 그 대속죄일이 이스라엘 그 구약에서 나온 대속죄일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대속죄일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하나님께서 이 날을 영원히 지킬 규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계속 지켜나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안 넘어가요. 네. 이날은요, 단순히 휴일이 아닙니다. 단순히 휴일이 아니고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는 날이지만 그냥, 그냥 쉬는 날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날이고요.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 나를 괴롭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나를 괴롭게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무슨 막 채찍으로 때리고 막 고행을 하고 이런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자기 자신을 낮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를 철저하게 낮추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낮추고 자기 자신을 살피고 나의 죄를 돌아보라는 거죠. 하나님은 왜 이처럼 해마다 정기적으로 이 죄를 기억하는 날을 정하시고 지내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죄를 생각하지 않으면요, 교만해지기 쉬워요. 쉽게 교만해져요. 자기 의에 쉽게 빠집니다. 그래, 나는 쟤보단 낫지, 그래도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특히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이 그럴 위험이 굉장히 많아요. 옆에 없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같은 권사인데 그래도 나 정도 수요기도에 나오고 이 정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진 않죠? 나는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새벽기도에도 나와. 네. 교회를 조금 열심히 다닌다, 내가 열심히 봉사한다 하는 사람들이 쉽게 빠질 수 있는 위험이에요. 내가 좀 낫다. 혹시 내가 그래도 누구보단 낫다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저도 쉽게 빠질 수 있는 죄악이거든요. 네. 벌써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그 더럽고 흉악한 죄악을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네. 내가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자라는 걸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 예화가 나오는데요. 어느 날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요, 한 명은 세리예요. 바리새인은 이제 기도할 때 이렇게 당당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뭐 소리를 냈는지 어쨌든 그 마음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처럼 도둑질하거나 나는 부정하거나 음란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기 있는 저 세리처럼 살지도 않았어요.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모든 소득을 정확하게 십일조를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의로운 행위들을 쭉 나열하면서 내가 얼마나 경건한 사람인지를 하나님한테 아뢰고 있어요. 그 바리새인이요. 정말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 그 사람은 그렇게 행했어요. 누구나 다 인정할 만큼 그렇게 행했습니다. 옆에 있는 세리는 달랐어요. 사람들이 혹시 나를 쳐다볼까 봐 멀찍이 서서 이렇게 하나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이고 가슴을 치면서 말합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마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바로 이 세리다.
누가 봐도 의로운 바리새인이 아니라 니네가 다 욕하는 그 세리가 하나님을 의롭다 여겨주시는 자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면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자신의 죄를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면 아무리 하나님 앞에 있다 할지라도 은혜와 감격이 사라져버립니다. 죄를 돌아보는 것은 억지로 나 자신을 괴롭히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요, 이 죄를 돌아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죄를 돌아봐야만 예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온전히 깨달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 달리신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죄로 달리신 게 아니고 누구 죄 때문에 십자가 죽으셨죠? 내 죄예요. 이 죄를 잊어버리면 예수님의 십자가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은혜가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빚이 있는 사람이 빚이 탕감될 때 기쁨을 느낍니다. 하지만 빚졌다는 사실을 잊어버린다면, 빚을 갚아주는, 아니면 아예 모른다면 그 은혜가 아무 의미가 없죠. 우리가 죄를 깊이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우리의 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예수님이 우리를 그 깊은 데서 끌어내셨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 대속죄일이 필요한 거예요. 물론 어떤 형식적인 그런 대속죄일이 아니고요. 우리 삶 속에서 나의 죄를 돌아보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는 이 대속죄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단번에 이 일을 이루셨기 때문이죠. 양을 바치거나 뭐 짐승을 바치지 않고 그렇게 예배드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단번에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의미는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이 대속죄일의 의미는 유효하다라는 겁니다. 주일 예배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 마음속으로 우리 안에 대속죄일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안에, 저의 안에 죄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회개하시는 심령을 주세요. 하나님, 제 속에 정한 마음을 만들어 주시고요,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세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주님 앞에 나가는 우리가 정말 이렇게 나의 죄를 고백하며 나가는, 데, 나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또 이를 통해서 우리 제속죄, 대속죄를 통해서 우리는 속죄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네. 삼십 절에 보면요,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속죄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어요. 백성들이 금식하고 회개하죠. 대속죄일날 금식한다고 했죠. 스물다섯 시간 금식하지만 이 금식하는 것 때문에 죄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회개했기 때문에 죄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해결되는 거예요. 결국 깨끗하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라는 것이죠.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이 대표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다른 어떤 누구도 들어갈 수 없어요. 오직 거룩하게 구별하고 구별한 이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염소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 의식을 행하죠. 이것이 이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의 이 사역의 행동이 예수님의 사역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표해 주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속죄를 이루는 것, 이스라엘 백성은 다 대속죄를 떠올릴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일을 단번에 예수님께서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에 대한 희생 제물이 되어주셨어요. 이걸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완전한 제사장이시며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분은요, 단지 염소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피를 드리셨어요. 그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영원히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게 복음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이게 복음이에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그 피를 흘려 죽으심을 통해서 내가 깨끗하게 됐다라는 것. 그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 그러니까 주님이 다 이루신 그 은혜를 우리 믿고 그리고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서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날마다 감사하세요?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롭고 아침 일어나 감사하고 그러신가요? 물론 이제 대속죄일을 말씀드리니까 표정이 되게 지금 <laughs> 진지하신데 너무 기쁘죠. 은혜잖아요. 놀라운 은혜. 하나님은요, 우리의 자격을 보지 않아요. 아, 내가 또 실수했는데 하나님 날 외면하시는 거 아닌가? 내가 이렇게 악한 죄를 저질렀는데 이것도 용서받을 수 있을까? 우리의 자격을 본다면요, 여기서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거는 단언할 수 있어요. 우린 자격이 없어요. 우리의 제물이 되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잘했고 얼마나 선하게 살았는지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피를 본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을 두고 보는 게, 우리 옆에 있는 분의 구원을 두고 보는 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마다 새롭게 됩니다. 하나님은 단지 과거를 덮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새롭게 해주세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대충 이렇게 수리해서 놓은 게 아니에요. 새 거라는 거예요. 새 거. 우리가 막 뭐 물건 주워오면 그러잖아요. 아, 이거 거의 새 거 같아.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중고잖아요. 새 거가 됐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 모두 새로운, 새로 만들어진 피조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대속죄를 바라보며 우리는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에 응답해야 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속죄는요, 이 속죄해 주심은 은혜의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 구원받았으니까 끝이 아니에요. 그 뒤로 계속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해 주십니다. 우리 삶을 날마다 새롭게 해주세요. 은혜 받은 사람은 변화된 삶으로 응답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목에 달고 다니는 기념물로 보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의 장신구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따라가야 될 목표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구원받고 끝! 이게 아니고 우리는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사도 이렇게 고백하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 예수님이시잖아요. 우리의 몸을 그렇게 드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줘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함, 거룩함은 하나님의 거룩함은 완, 완전함이죠. 우리가 따라갈 수 없어요. 근데 우리의 삶의 방향을 말해주는 거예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져라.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방향이 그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실수할 수 있어요. 넘어지기도 합니다. 이거 뭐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우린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요, 그 연약함 속에서도 우리의 방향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매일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죄를 철저하게 미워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날마다 소망하는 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이 대속죄를 온전히 누리는 삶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바로 거룩한 산제물이 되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바울 사도가 말했던 것처럼 거룩한 산제물이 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있는 그곳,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곳, 가정이 될 수도 있고 일터가 될 수도 있어요. 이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있는 그곳, 그곳에서 우리가 이 거룩한 산제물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거룩한 삶은 정직하게 사는 것, 사랑으로, 섬김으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살고 계십니까? 정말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로 잘 드려지고 있나요? 우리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자, 제가 먼저 할게요. 따라하세요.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죄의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정말 이렇게 고백하신 대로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대속죄를 영원히 지킬 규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의 죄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흉악한 죄악에 속죄하신 은혜를 바라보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그 거룩한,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삶, 예수님의 십자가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감으로 응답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완전한 대속죄일의 제물이 되어주셨고, 이제 우리는 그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매일매일 속죄받은 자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죄 속죄받은 사람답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사람답게 그 은혜를 넉넉히 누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